시작할게요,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선생님 이제 스케줄이 바쁘셔가지고.
예, 계속 바빠지셔가지고요.
네.
음, 고맙게 다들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또 백두산 기도도 다녀오시고 진도도 다녀오시고, 아, 몸이 한, 하나신데.
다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진도도 네, 좀 바쁘게 지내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래도 또 선생님들 덕분에 좋은 기회 또 다녀오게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해요. 네.
아, 네.
네. 네.
이번에 블라인드 한번 바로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아, 네.
네. 어, 오십일 년 팔월 이십칠일
네.
남성분이십니다.
음, 아이고. 어, 이분 일단은 하는 것들마다요.
네.
올해 이십오 년도잖아요.
네.
이십오 년 하는 것들마다 어, 방해꾼이 있다고 해야 될지, 고비를 넘으면 그 고비 넘기까지가 고난이 너무 많다라고 나오세요.
음, 음.
그리고 이 했던 분이시죠?
어, 어.
맞나요? 뭔가 겹치시는. 네.
이분이 대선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님이거든요.
네. 음, 네.
맞나요? 선생님께 생각하신 분이 맞나요? 아, 네. <laughs> 네.
고비를 넘기면 또 고비가 와요.
음,
음, 자기는 너무 자신이 있다, 자신감은 넘치시거든요.
음,
근데 그 고비 넘길 때마다 참 막아서는 게 너무 많아요. 이분 같은 경우.
음,
한 고비 그 넘긴 것도 겨우 넘겨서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이번 고비가 또 있다라고 나와요.
음, 당,
갈, 가고는 싶은데 붙잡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당대표 출마를 선언하셨거든요.
아, 네.
그, 그것, 그게 고비 그 부분일까요?
고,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항상 그러잖아요.
네, 네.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어, 그러니까 사주상으로 봤을 때, 음,
어, 네. 그냥, 어, 정말 있잖아. 연세도 있으시지만, 이쯤에서 멈추시지.
네. 음, 만약에 우리 이 수봉신당의 손님으로 오셨다면, 음,
음, 네. 억지로, 어거지로 끼운다고 해서 되는 일 같으면 하시라고 말씀드려요.
음, 음,
억지로라도. 근데 억지로 되면 누굴 위해서 억지로 하는 걸까요, 과연? 질문을 드리고 싶어, 정말.
음,
무엇을 위해서? 당대표 한다고 해서 나한테 이득되는 것보다는요.
음,
여태 내가 쌓아오는 이 모든 것들 있잖아요.
네,
오히려 좋게 반응되지는 않아요.
음,
음, 그냥 편안하게 이제는 조금 노년을 즐기시면서 건강 챙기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나오셔서 그 우리 지금 뭐 그 지금 당 자체가요 많이 흔들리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 굳건하게 이 자리를 움직이고 끌고 갈 만한 일꾼이 필요하거든요. 정말 여기는요.
음,
근데 지금 나오셨긴 하셨지만 누구 위해서 나오셨는지 저는 정말 질문 드리고 싶어요.
음, 음,
나를 위한 건지 정말 이 당을 위해서 나오신 건지.
음,
음, 이 당을 위하신다면요. 전 나오지 마세요.
음,
지금 이 당은요. 개인이 사심을 가지고 품고 나와서는 안 되는 현 상황이에요.
음.
음.
네, 그러면 사주상으로 기운을 읽으셨을 때 이 김문수 후보님 사주를 보고
네. 네. 이 등밖에 안 돼요.
아, 이 등, 그러니까 당대표로 선출되기는 어렵다.
음, 네.
어,
이분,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분 이 등 인생, 인생밖에 안 돼요.
음, 어떤 좀 힘이 모자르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해, 해볼, 해봐도 되게 괜찮을까요?
음. 네. 네, 네.
어, 힘이 모자르다.
네.
음,
되실 것 같았으면은 대통령 그때도 되지 않으셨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선생님께서는 앞에 미래를 보고 운기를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일단 우선 이 등, 그러니까 이제 당대표로 당선되기는 어렵다.
네. 네, 어렵다.
그러면 이후, 그 이후에는 또 이제 어떤 정치적 활동을 하시나요? 아니면은 뭐,
저는 그래도 미련이 남으셔서 남아있는다라고 나와요.
음,
어, 장, 정치 활동을 하시겠다. 우리 뭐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이분 정치 욕심이 꽤 오랫동안 가신다라고 나와요.
음, 팔십 대까지도, 어,
팔십 대. 네, 초반까지도 그 욕심이 남아있으세요.
어,
네. 근데 욕심 가지고 가시지 마시고, 음, 당을 위하신다면, 음, 지금은 모두 화합이 돼야 되는 당이 필요한 거잖아요.
네네. 음,
당 대표가 필요한 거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어, 근데 지금 현재로는 진짜 솔직히 <laughs> 내 사심 때문에 나온다고 나와.
음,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또, 또 솔직하게.